나 오늘 눈썹 짝짝이 안
자, 아, 좀 늦었네요.
네.
빨리 합시다. 참고적으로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 아마 학원에 직접 와서 수업할 것 같아요. 네, 알고 계시고요. 제가 카톡 드릴게요. 문자 드리고요. 어, 교재는 그때 와서 제가 또 모의고사 편집해서 드릴게요. 어. 자, 강조 도치 저번 시간 했는데 잠깐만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오케이, 강조 도치 형용사 부사 강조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네?
형용사부사 맨 앞으로.
어, 맨 앞으로 빼면 되죠, 일단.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동사 분리해서.
예, 동사 분리해야 되죠. 비동사, 조동사, 그 다음 두 동사로 분리하고요. 자, 비동사, 조동사, 두 동사를 앞으로 빼고, 그 다음 주어 놓고, 그 다음 나머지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바로 뭐야? 주어가 누구냐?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가 더 중요한 거야. 그게 따라서 이제 비동사가 is냐 are냐가 바뀌는 거야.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문법적으로는. 오케이? 뭐 솔직히 미국에도 신경도 안 쓰는 거지만. 예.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됐어요? Under the ocean 강조하면은
Under the ocean are high mountains.
그, 어, under the ocean 가고 그 다음 뭐가, 뭐가 와요?
아,
아, 그 다음
high mountains.
high mountains, 그 다음 나머지 hidden 오면 되겠죠. 그죠? 혜진이 왜 죽어가냐 그런데? <laughs> 졸려?
아침에 동아리한테 아, 동아리가 모이라 해가지고 다 준비하고 나가려 했는데 갑자기 취소했다는 거예요.
어. 짝 빡도네. <laughs> 예.
아, <laughs>
차라리 부르질 말던가. 잠도 못 자게 사람을.
한 시간 전에 알렸어요.
음, 그 짜, 동아리 장이 누구야? 그 자식을 죽여.
는 아니에요. 응.
죽여버려, 그 자식. 음, 죄송합니다. 이거 건, 건너뛰고 할게요. 예. 좀 쉬엄쉬엄 할게요, 오늘. 자, 그럼 같이 봅시다. 오케이. 여기 할 차례야, 여기. 자, in the eighteen sixties,
팔백육십 년대
천팔백육십 년대 the populations.
인구는
인구도 있지만 이게 사람들도 있어. 사람들. 오케이? 사람들 이 소리야. 복수니까. 오케이? Of Manhattan and Brooklyn.
맨하튼과 브루클린에
맨하탄과 브루클린의 사람들은 were rapidly increasing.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
예, 빠르게 증가하고 있었다. And so was the number of the commuters.
어, 바로 그
이게 바로 그 강조 도치야. So, 여기서 so의 뜻은 뭐야? 예.
그래서
요 소리야. 마찬가지인. 오케이? 그럼 여기서 주어가 누굴까? 주어.
The commuter.
어,
예, 예, the number. 오케이?
아,
그래서 뭐야? 동사는 뭐야? was가 끼어든 겁니다. 강조 도치야. so가 강조야, so가. 여기서. 얘네 강조치 마음대로 하면 상관없어. 아무렇게나. 오케이? So was the number of the commuters. 뭐야? 출퇴근자의 뭐야? 수도 마찬가지였다 이 소리야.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 여기서 them은 누구야?
어,
Them 누구? 다 자냐?
아니요.
어, them 누구야? 그들 사이에.
나 이 이야기를 모르는데.
Population?
증가?
야, population 사이에, 야, 사람들 사이에 통, 출퇴근자 하면 사람들이 막 뒤집고 다닌다는 소리인데. 야, 잘 들어. They가요, 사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예, 알겠죠? 맨하탄과 브루클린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네.
맨하탄이 우리로 치면 여의도고요. 브루클린? 여의도 맞은편이 어디냐? 마포? 그 정도 되는 거야.
마포대교?
어, 그러니까 여의도 내가 섬이랬잖아. 그 섬이야. 그 사이에 다리 연결됐는데 옛날엔 다리가 없었다고. 오케이? 자, 맨하탄과 브루클린의 뭐야 인구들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었고 뭐야 출퇴근자들의 수도 마찬가지였다. 마찬가지였다는 얘기 누 뭔 소리야? 바로 뭐야? Were rapidly increasing. 빠르게 증가하고 있었다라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어, 거의 뭐 출퇴근자 between them 그들 사이, 즉 맨하탄과 브루클린 사이의 그 소리야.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였다. 자, 주어가 뭐야? 얘죠. 얘가 주어야. 단수야, 복수야? 얘들아?
단수. 단수.
단수죠. 뒤에 S 안 붙었으면 무조건 단수라고. 그래서 뭐야? Was야. 여기서 뭐 쓰면 안 돼?
월,
Were 쓰면 틀려. 이거 나올까? 거의 나올까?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온다 봐야 돼. 알겠냐?
나올까가 너무 고문병이었어?
물론 나오긴 나오는데 어떻게 나와? 너희들은 문법 좀 틀린 거 몇 개 그렇게 나올 거야. 쉽게 안 줘, 절대. 오케이? 아니 주관식으로 문법상 틀린 거 알아서 찾아 고치시오. 그거 문일구 스타일인데 그것도 나올 수 있어. 오케이? 나 분명 얘기했어. 야, 여러분 웬만하면요. 요거 그냥 외워라. 요 부분. 아니, 아, 선생님 이것도 너무 많아요.
뭐야?
그럼 요것만 외워. So was the number. So was the number. So was the number. Was야, was. 알겠냐? 뭐 하면 안 돼? 오케이? 예.
쌤, them이 뭐라고요?
저 맨해튼.
어?
예, 얘요. 아이고.
얘네?
어이, shit. 예. 왜 이렇게 됐지? 예.
아,
어, 잠깐만요. 왜 안 먹어?
얘네?
예. 맨하탄 and 브루클린이야. 오케이? 데미. 됐죠? 자, thousands of people.
네.
수천 명의 사람들은
예, 수천의 사람들은 요거 S 빠지면 안 돼. 요것도 가끔 쳐. 자, took. 어, 다 써놨구나. 잠깐만요. 예. 자, 자, took boats and ferries.
보트와 유람선을 탔다.
어, take, take가 이제 취하다 가지다인데 뒤에 교통수단 나오면 뭐야?
뭐가
예, 타다의 뜻이야. 오케이?
뭐가?
교통수단 나오면은 예, 타다. 보트와 페리를 탔다. Across the East River. 뭐야?
저 강을 가로질러.
강을
예, 이스트강을 가로질러.
강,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나라 치면 여의도하고 마포 사이에 뭐가 흘러?
그, 동쪽이야?
한강.
뭔가?
한강이죠. 얘네들은 무슨 강이야? 이스트강이야. 이스트강. 동강입니다. 동강. 오케이?
동,
자, 그것이 뭐야? 자, 이스트강을 가로질러 뭐야? 어, 보트와 페리를 탔다. 오케이? Every day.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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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하지만
하지만 these forms of transport.
이 유형의 교통수단은
폼이 뭐지?
자, form이 뭐예요? 유형입니다. 유형.
유형. 움직이는 유형? 변형의 유형?
Transport 가 뭐예요?
변형?
자, 교통의 이러한 유형은 오케이, were unstable.
교통수단.
불안정적이었다.
불안정하고 and frequently stopped. 종종 막혔다 by bad weather.
빈번히 멈췄다.
나쁜 어, 날씨에 의해서 종종 멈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 조, 안 좋은 날씨에.
오케이? 이해되죠? Many New Yorkers.
많은 뉴요커들은
예, 많은 뉴요커들, 즉 뉴욕 사람들은 wanted
원했다.
원했다 to have
갖기를.
그렇죠. 에, 동사 뒤에 바짝 붙어서 to 부정사 뭐야? 뭐뭐 하기를 또는 뭐뭐 하는 것을 했죠. 자, 갖는 것을 원했다. A bridge.
다리를
다리를 directly connecting.
Directly가 뭐였지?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연결하게?
그렇죠.
연결하게?
아, 연결하는 connecting.
자, 보세요. A baby sleeping. 아, a boy reading a book. <clears throat>
책 읽는 소년.
책을 읽는 소년이죠. 그럼 뭐야? 여기서 이렇게 되면 오케이? 예. Bridge directly connecting Manhattan and Brooklyn. 뭐야?
직접적으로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연결하는 다리.
음.
그렇죠. 직접적으로 뭐야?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연결하는 다리를 가지기를 원했다. Because 예.
때문에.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it
그것이
그거.
자, 그거 이가 무조건 이가 붙여야 돼요. 접속사 다음에 주어는 그것이 would make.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 would는 접속사 뒤에 무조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텐데?
무조건 미래, 뭐뭐 할. 그러니까 because까지 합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것이 만들 것이기 때문에 their commute
출퇴, 그들의 출퇴근을
출퇴근을 오케이. 자, quicker and safer.
빠르고 안전하게.
예. 그렇죠.
커뮤니티 부분.
예, 그들의 출퇴근을 뭐야? 더 빠르고 뭐야?
안전하게.
예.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자, make 다음에 뭐야? 명사. 아이고야. 명사, 형용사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Quicker and safer. 명사는 을를, 형용사는 뭐뭐하게 그랬죠. 명사 출퇴근을 quicker and safer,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um, 다 써, 필요한 거 다 썼니 혹시?
네.
다 썼어? 시간 필요한 사람 있어? 네. 또 현정이는 컷, 저 채팅으로 보내주세요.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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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워야 돼서 필기를. 자, 그 다음에 unfortunately.
작은 오빠 일 나갈 준비하고 있어.
불행히도.
자, 불행히도 because of the East River's great width and rough tides, because of
때문에.
뭐뭐 때문에 the East Rivers.
어?
이스트 리버가
아, 미스트 이거 저 apostrophe S가 뭐야?
의,
음.
뭐뭐 의죠? 그 great는요 두 가지만 외우세요.
미스?
엄청난, 훌륭한. 사물이면 엄청난, 사람이면 훌륭한이야. 지금 East River가 사물이니까 뭐야? 엄청나야 되겠죠. 엄청난 width 뭐라고 width?
물살.
몰라요.
물살은 tide고.
넓이.
톡, 톡,
그렇죠. 폭 너비가
아,
너비.
되죠. 그 다음에 tides가 원래는 물살, 물살 되겠죠. 원래 뭐야? 아이고야.
고침물살?
썰물, 밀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런 썰물이.
물살, 호수. 이렇게 정도 하면 되겠죠. 오케이. 썰물, 밀물. 자, 그러니까 엄청난 뭐야?
고침물.
너비와 어, 거친 물살 때문에 it would be difficult.
어려울지도 모른다.
자, 이게 전체 내용이 뭐야? 현재야, 과거야?
현재.
과거, 현재.
과거잖아요. 천팔백육십 년대 얘기인데.
<laughs>
타임머신 타지 마시고요. 예.
네.
자, 그럼 전체 스토리가 <coughs> 과거일 때 would 뜻 뭐야?
아,
뭐뭐 할, 하곤 했다.
어, 하곤 했다죠.
<laughs>
자, 여기서 하나, 이거 보이세요? It would be difficult.
예.
어렵곤 했다. To build. To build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짓기에.
자, 원래는 그거 맞아. 형용사 저 다음에 to 부정사니까. 하지만 앞에 놓친 게 하나 있습니다. 뭘 놓쳤을까요? 예, 얘를 놓쳤네요. 가주어 진주어 숨어 있었어요. 오케이? 앞에 it 해석하지 말고 to 뭐뭐 하는 것이 돼요.
아,
오케이? 알았죠? 그럼 뭐야? 짓는 것은 어렵곤 했다. Anything.
어, 아, 어떠한 것이다.
어떠한 것도 on it.
의,
그것에 대해.
그 위에. 즉 여기서 그것은 바로 누구야?
그,
강.
아,
예, East River입니다. 오케이? 혜진아, 죽지 마. 야, 죽으라 그래.
<laughs>
죽지 마! 살아야 돼. 꽃다운 청춘이 죽으면 어떡해?
예.
어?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앞으로. 오케이. 자, it
파란 색깔 더 있는.
그것은
was also a very busy river. <coughs>
또한 매우 강이다.
예. 바쁜 강이었다.
이거 쓰는 거 아니야?
At that time.
근데,
예, 그 당시에.
그때, 그 당시에
With hundreds of ships.
수백의 배와 배를 지니고
자, with가 뜻 가장 많이 쓴 거 두 개.
가지고 함께
아, 두 개 다 돼. 수백 척의 배들과 함께, 아니면 수백 척의 배들을 가지고 그 당시에 가장 바쁜, 열나 바쁜 강이었다. 맨날 생각을 해봐. 서울시 인구 한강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다 배로 왔다 갔다 하고 생각해봐. 장난 아니죠?
와우.
어. Constantly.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sailing.
어,
수백.
자, 마찬가지 a boy reading a book, 책을 읽는 소년.
파는
예, ships sailing on it. 뭐야? 그 위를 항해하는, 계속적으로 항해하는 수백 척의 배들과 함께 어, 그 당시에 가장 열나 바쁜 강이었다.
강에
오케이? 이해되죠? 옛날에 교통사고 나고 그랬어. 배길, 배길 비춰가지고 얘네들. 하도 많아가지고. 다 썼냐?
잠깐만요.
예. 얘는 계속 자냐? 아, 죽겠네. 참나.
누구야?
지은이 안 들어왔어요, 지은이.
어.
얘 남친 전화번호 알아놔야겠어. 남친한테 시켜야겠어. 아니, 안 들어오면.
헤어졌지 않아요?
어?
근데 이거
아닌가?
헤어졌어요?
설마
안 헤어졌는데?
뜻이 없어? 아, 그래? 했어?
야, 이거 완전 님
어디?
쌤,
구네. 큰일 나네.
쌤 단어 해야 돼요.
네.
예?
단어 해야 돼요.
예, 다, 단어 다 끝났나요? 오십 까지? 예, 그럼 단어하고 넘어갈게요. 예, 다 썼죠?